안녕하세요. 진해마을라디오 지금이 내 인생의 봄날이다 박진숙입니다. 본 방송은 창원시 진해구에서 진행되는 마을 공동체 라디오고요. 아름답고 건강하게 나이 들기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내 인생의 봄날이다. 오늘 이야기 주제는요. 당신의 취미는 무엇입니까? 입니다. 옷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손 선풍기 하나쯤 장만하셨을까요? 집안일 끝내고 학교 시간에 맞춰 교문 앞에 서면 날씨가 덥습니다. 우리 아들은 다른 아이들이 엄마나 학원차를 찾아가고도 한참이 지나서야 나타납니다. 엄마를 보고 활짝 웃으며 달려와 안기기는 하는데요. 엉덩이 토닥토닥 해주고 다시 교실로 돌려보냅니다. 가방 없이 뛰어오거나 아침에 입고 나간 겉옷이 없거나 운동화가 아니라 실내화를 신고 나올 때도 있습니다. 계단에서 넘어져서 선생님 손을 잡고 울면서 나오기도 하죠. 아들이랑 보내는 하루는 다사다난합니다. 지루한 게 싫은 초등 일 학년 아들과 날마다 똑같은 일과가 그나마 편한 사십 대 엄마가 보낸 하루의 만족도는 대부분 반비례합니다. 저는 힐링이 필요해요. 나이가 들면서는 여가 활동과 취미가 몸과 마음의 건강에 더욱 중요해진다고 하죠. 그래서 지난해부터는 아이가 유치원에 가 있는 시간 동안 배우고 싶던 것들을 하나씩 해보고 있었습니다. 여좌동을 오가며 블라썸 커뮤니티 센터에서 동영상 제작 수업, 동네 책방 수업, 마을 라디오 방송 제작 수업을 들었고요. 그리고 관심 가는 밴드에 가입해서 날마다 책 읽고 운동하고 공부하고 필사한 것들을 인증하고 있습니다.
인증을 완료하고 나서는 실시간 댓글 달아주는 멤버들과 수다 삼매경에 빠지기도 합니다. 관심사가 같아서일까요? 몇 년 동안 묵혀두고 읽지 않고 있던 똑같은 영어 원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필사를 시작했고요. 꾸준히 필사하면서 영어 공부도 하고 일상 이야기도 나눕니다. 비대면이지만 나와 아주 비슷한 성향의 나를 지지해주는 누군가를 자주 만나고 서로 응원하다 보니 몇 달 동안 지치지 않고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초 저는 새로운 언어를 배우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그리고 지지난해부터 코로나십구 중앙안전재난 정례 브리핑을 관심 있게 보셨을 텐데요. 저는 수어 통역사의 표정이 이토록 생기 넘치고 수어가 이렇게나 시각적인 언어라는 것을 처음 알았습니다. 예전에는요, 뉴스 화면 오른쪽 하단 작은 원 안에서 바쁘게 손을 움직이는 수어 통역 장면을 볼 때면 눈이 시렸습니다. 소리를 잘 보는 사람 농인과 소리를 잘 듣는 사람 청인이 함께 시청하는 뉴스인데 농인들에게 저런 작은 화면은 정말 답답하고 불편하겠다. 좀 많이 불공평한데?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농인과 한국 수어에 대해 아주 조금 덧붙여 말씀드리자면 청각장애가 있는 사람들 가운데 농인은 일부이고 우리나라 농인의 첫 번째 언어는 한국 수어입니다. 그런데 한국 수어가 이천십육 년 이월 한국 수화 언어법이 통과되고 나서야 비로소 한국어와 동등한 공용어로 인정받게 되었다고 하더라, 하더라고요. 참, 그리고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월 삼일이 한국 수어의 날입니다. 올해 이월 삼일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의 마무리 부분은 인상적이었어요. 뉴스가 끝나갈 무렵에 수어 통역사가 앵커와 같은 비중으로 화면에 나타나서 두 사람이 함께 수어를 하며 뉴스를 마무리했습니다. 시청자에게 잔잔한 감동을 주는 반가운 변화였죠. 우연히도 저는 이월부터 삼 개월간 경남 농아인협회 창원시 창원지회에서 수어 기초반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 물론 진해 지회에서도 수어 수업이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 저는 저와 맞는 시간대를 찾아서 창원에서 수강하게 되었고요. 수어 수업이다 보니까 코로나가 심해지는 상황에서도 방역 수칙을 잘 지키면서 수업이 진행되었습니다.
다시 수어 수업 이야기로 돌아가면 농인 선생님과 열댓 명 남짓되는 수강생분들과의 초급반 수어 수업은 정말 활기차고 재밌었습니다. 녹화를 하는 지금은 사월 말인데요. 어제 기초반 수업 수료식을 무사히 마치고 오월부터는 중급 수어 수업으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생기 넘치고 많은 이야기가 오가는 수어 수업 이야기 궁금하시죠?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도 애쓰셨고요. 저는 진해마을라디오 지내봄 박진숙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